할렐루야. 예수님은 누구신가? 12번째입니다. 예수님은 만왕의 왕이십니다. 성경 요한계시록 19장에 이렇게 선포합니다. 그 옷과 그 다리에 이름을 쓴 것이 있으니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라 하였더라. 이 말은 예수님이 한 나라만 다스리는 왕이 아니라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권세와 통치 위에 계신 왕이라는 뜻입니다. 세상에는 대통령, 왕, 지도자들이 있습니다. 그들은 일정한 기간 동안만 권력을 가집니다. 그러나 예수님의 왕권은 사람이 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온 영원한 왕권입니다. 예수님은 군대를 거느린 정치적 왕으로 오지 않으셨습니다. 오히려 십자가에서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심으로 사람들을 죄와 죽음에서 구원하셨습니다. 그리고 그 희생 후에 하나님께서 그분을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으로 높이셨습니다. 요한계시록은 마지막에 예수님이 어린 양이면서 동시에 심판과 정의의 왕으로 다시 오실 것을 보여줍니다. 그 앞에서는 어떤 권력도 어떤 왕도 설 수 없습니다. 그래서 만왕의 왕이라는 고백은 두려움을 주는 말이 아니라 이 세상이 혼란스러워 보여도 역사의 주권자가 계시다는 소망의 선언입니다. 그리고 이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묻습니다. 내 삶의 진짜 왕은 누구인가? 예수님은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만왕의 왕이십니다. 할렐루야. 오늘도 승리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